자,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카이저입니다. 본 영상은 개인적인 의견 및 교육을 목적으로 제작하는 영상이고 본 채널은 종목 추천이나 매매 유도 목적이 절대 아님을 명확히 말씀드립니다. 따라서 투자에 따른 결과의 책임도 본인에게 있음을 반드시 인지하시고 트레이딩에 임하시기 바랍니다. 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2020년 8월 11일이고요. 시간은 오후 9시 18분경이 되었습니다. 리뷰할 종목은 국내 종목인 현대중공업에 대해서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대중공업 제가 요거를 리뷰를 진행하는 이유는 조금 전에 제가 그 삼성중공업을 리뷰를 이제 하고 이제 마무리를 하고 지금 이제 추가적으로 현대중공업도 같이 리뷰를 이제 하고자 이렇게 또 영상을 지금 이제 리뷰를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일단 제가 보는 이제 종목은 아닌데 유튜브 시청자분께서 이제 리뷰를 요청을 하셔가지고 그렇게 또 제가 영상을 만들게 되었고요. 삼성중공업도 제가 봤을 때는 현대중공업과 삼성중공업이 동일한 차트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대중공업도 월봉 기준으로 이제 보게 되면 가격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떨어졌죠. 어마어마하게 이제 많이 떨어지고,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이제 지금 최근에 호재가 좀 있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가 이제 중공업 쪽에 그 수주를 이제 했다는 그런 뉴스 기사를 제가 좀 예전에 좀 본 것 같아요. 그래서 뭐 그런 이슈 때문에 이제 가격이 이제 좀 이제 올랐던 그런 모습이고, 오늘은 뭐 플러스 한 5%가량 이제 오른 모습인데, 그래서 이런 차트 같은 경우에는 제가 삼성중공업도 이제 마찬가지지만은 이거 제가 분석할 게 없어요. 이거는 이게 차티스트 관점에서 계속적으로 이제 하락하는 트렌드고, 과연 이게 가격이 얼마나 이제 횡보를 하고 이제 가격이 더 빠질지 아니면 가격이 올라갈지, 이거는 지금 이런 차트 같은 경우에 분석이 안 됩니다. 이런 차트는 분석이 안 되고, 단지 우리가 지금 이제 현재 주가를 이제 봤을 때 과거 시점으로 이제 보게 되면은 그 이제 2006년도 때의 그런 이제 주가와 거의 비슷해요. 그래서 어마어마하게 주가가 많이 떨어진 그런 차트죠. 지금 삼성중공업도 마찬가지로. 그래서 이런 거는 제가 봤을 때는 일봉 기준으로 해서 그 거래를 하는 거는 의미가 없고, 이거는 차티스트 관점에서는 그 작도를 할 게 없습니다. 가격이 이렇게 만들어지는 이제 차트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이거는 어떤 식으로 거래를 하냐면은 삼성중공업도 제가 똑같이 리뷰를 이제 해드렸는데, 이거는 무조건 이제 월봉 기준으로 이제 보고 그냥 이제 현재 그냥 매수를 이제 해야 돼요. 매수를 이제 하고 이거는 월봉 기준으로 그냥 꾸준히 들고 가는 겁니다. 이거는 일봉 기준으로 그 거래를 하는 그런 차트가 아니에요. 그래서 현재 시점 기준으로 가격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떨어졌으니까 그냥 매수를 이제 하고 계속적으로 들고 가야 됩니다. 이거는 신이 아닌 이상 가격이 언제 오를지 아무도 알 수가 없어요. 이거는. 그래서 뭐 아시겠지만 이제 뉴스 이런 이제 호재로 인해서 뭐 이제 중공업 쪽이 이제 살아난다, 이제 수주를 많이 했다더라, 이제 이런 호재로 인해서 이제 살아나고 이제 실적이 좋아지는 그런 그림이 그려져야지만이 이제 이런 이제 주가가 다시 살아나는 거고, 그런 게 아니라면은 계속적으로 이제 횡보를 하거나 가격이 떨어지겠죠. 이거는 과거 지금 월봉을 보면은 지금 그렇게 지금 진행이 되어 있죠.
그리고 이제 사람들이 이제 심리상 이제 이런 종목들이 과거에 이제 엄청나게 이슈가 되고 많이 올랐던 종목이기 때문에 다들 아시는 이제 그런 이제 우량주에 이제 해당하는 그런 종목들이죠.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또 한번 이슈를 이제 그 집중을 이제 받으면은 가격이 또 이제 갑자기 팍 뛰는 경우가 많아요. 왜냐하면은 사람들 한꺼번에 집중을 받고 가격이 또 많이 이제 오는 상태에서 빠진 종목이기 때문에 오르는 것도 이제 상당히 이제 많이 오를 가능성이 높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종목들이 이제 월봉 단위로 이제 무조건 거래를 하셔야 되고, 만약에 이제 거래를 진짜 하신다면은 매수를 이제 하시고 꾸준히 들고 가야 돼요, 이거는. 그래서 이런 종목들을 제가 이제 추천을 만약에 해드린다면은 이제 직장인 분들 같은 경우에 그 퇴직연금 있잖아요. 퇴직연금으로 이제 거래를 이제 하시는데 이제 그 ETF를 이제 하셔가지고 오랫동안 이제 묵혀두는 게 좋습니다. 이제 이런 종목들은. 그러니까 중공업 쪽에 ETF 그런 이제 종목들이 또 있을 수 있겠죠. 그런 식으로 제가 추천을 이제 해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뭐 주식도 만약에 거래를 이제 한다고 하시면은 그냥 현재 시점에서 바로 이제 당장 매수를 이제 하셔가지고 그냥 이제 언제까지도 그냥 기다려야 돼요. 이거는 기다리고 계속 기다리는 종목, 예, 그렇게밖에 해석이 안 됩니다. 자, 그래서 이거는 뭐 차티스트 관점에서 크게 디테일하게 말씀드릴 내용은 없어요. 삼성중공업도 마찬가지고. 자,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좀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저 다음에 새로운 종목을 리뷰할 때 다시 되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